아직까지는 쓰레기 분리를 안 하고 있어요. 나는 또 다른 걸 또 해야 되거든요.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. 갑작스럽게 또 강렬한 태양빛이 내리쬐네요. 더워요. 또 시기가 다가왔는데 예전에 어떤 저기 댓글 단 분이 그러더라고요. 놀래가지고 엄마한테 혼나야 된다고 해요. 딱 누굴 후려 패러 갈 거예요. 누군가를 때릴 거예요. 했는데 결과는 누군가를 때리는 게 아니고 청소를 하러 간 거였어요. 한 달에 한 번씩 후려 패야지. <laughs>